여러분 안녕. 오늘은 알사탕 책을 제가 소개해 줄 건데요. 재미있었겠죠? 제가 한번 해볼게요. 저도 구슬치기를 이미 좋아해서 이 책도 좋아해요. 저도 새 구슬을 좋아합니다. 저도 사탕은 좋아하지만 이렇게 이상한 사탕은 싫어합니다.
와, 잘한다.
전 마트에 가서 사탕, 사탕을 사고 싶습니다. 저는 박하향 사탕을 언제 먹어봤는데 귀가 뻥 뚫렸습니다. 저는 막 사탕을 먹고 이상한 소리는 안 들렸습니다. 저도 사탕을 다 먹은 다음에 침을 꼴깍 삼켰습니다. 저는 리모컨을 잃어버린 적이 없지만 저는 리모컨이 어디 있는지 알겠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 책이 재밌습니다. 이거는 소 모양 같아서 그래가지고 소사, 소사탕인 줄 알았어요.
은규 집중.
저는 강아지를 좋아하지만 엄마가 안 해줍니다. 그래가지고 이 책이 뭔가 좀 이상합니다.
그러니까 모든 페이지 다 볼 필요는 없어.
여기 이상한 소, 어,
책이 어떤 내용인지 소개만 해주면 되는 거야.
여기에서 강아지가 말하니 막 이게 이상한 책이라고 생각합니다.
신기한 책이지.
이게 글씨도 많이 나오고 재밌어서 그래가지고 웃음을 터뜨렸습니다. 저도 이 소리는 사람
망했다. 망했다.
저는 아빠를 안 사랑합니다.
아직 완전 목욕도 안 했잖아.
저는 언제 껌풍선을 먹어본 적이 있는데 풍선 잘 못 만듭니다.
풍선껌. 왜 연은 안 해도 돼?
저는 저는 풍선껌이 어떻게 터지는지 보고 싶습니다. 저는 풍, 풍선껌을 책상에서 책상에다 다는 게 싫습니다. 저는 이게 가을 사탕인 줄 알았습니다.
저는 이 사탕은 재밌을 것 같았습니다. 왜냐면 색깔이 없으니 투명한 것 같고, 그리고 아무것도 안 하고, 그리고 맛이 없는지도 않고, 그리고 소리도 안 나니까 그러니까 좋은 사탕이라고 생각합니다.
이거 이쁘다. 물?
저도 친구랑 같이 노는 게 좋아요. 감사합니다.